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 3월 31일 데켐 패치 이후에 어세 마나각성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게 제가 사냥할 때 쓰는 마각이고요. 발놀림, 명사수, 필살, 절약, 기습, 책략가 쓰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포구를 써봤는데 장판형 말고 발사체가 많아서 그런지 죽춤이 아직도 더 좋아가지고 죽춤을 돌고 있어요. 여기에서 저는 연계로 시작을 했는데요. 이제 적중이 낮다 보니까 적중을 챙기려고 대지진 쪽으로 갔고요. 적중이 높으신 분들은 아드레날린 쪽 챙기시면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저는 대지진 쪽 가가지고 요 집중을 찍었고요. 이 집중이 자원 회복이 되기 때문에 죽춤이 아주 잘 어울려요. 그리고 나서 흡혈 쪽으로 갈 생각입니다. 이게 제 사냥 마각이었고요. 이게 제가 도전의 전당 올라갈 때 쓰는 마각입니다. 양손잡이에 명사수 필살, 절약, 책략가 쓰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느 때는 양손잡이를 쓰고 어느 때는 회수를 쓰긴 해요. 이트리도 저 같은 경우에는 적중이 딸리기 때문에 대지진 쪽으로 갔고요. 그리고 흡혈의 저주를 썼어요. 흡혈의 저주가 없으면은 잡몹들이 너무 아파가지고 맞아 죽을 수 있으시니까 도전의 전당 가실 때는 흡혈의 저주 필수로 챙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게 제 PVP 마각트리고요. 발놀림의 증폭, 기습, 대비책 쓰고 있고요. 추후에 마각 포인트가 좀 남으면은 책략가를 찍을까 생각 중이기도 해요. 그리고 대비 쪽으로 타야지 그나마 몸이 버틸 수 있더라고요. 그나마 대비 쪽에 타야지 좀 버틸 수 있어요. 신념을 찍고 나서 결의를 찍고 그 다음에 쾌검으로 갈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는 마나 레벨업을 더 하고 괜찮은 트리가 있으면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